베트남 여행을 준비 중이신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그 중에서도 특히 아이와 함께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오늘의 영상은 놓치시지 않은 게 좋으실 겁니다. 저는 여행을 정말 많이 다녔어요. 그리고 그 여행들을 전부 배낭여행으로 다니다 보니까 여행을 하는 내내 정말 우여곡절도 많고 사고들도 정말 많았었죠. 그래서 제가 여러 나라를 다녀봤지만 아, 베트남이 정말 제 기준으로는 생각 외로 난이도와 문제가 조금 있었던 나라였던 것 같습니다. 어, 딱 몇 가지만 잘 챙겨갔으면은 아마 그런 쓸데없는 고생은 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베트남으로 떠나는 비행기를 타기 전에 과거의 저에게 보내는 편지와 같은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정말 배탈이 안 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여행을 하면서 유일하게 배탈이 났던 여행지가 베트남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하루 이틀 배탈이 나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당시에 한 십 일 정도 베트남으로 여행을 갔었는데 거의 베트남에 도착하는 그 날부터 해서 마지막 날까지 전부 다 배탈이 났었어요. 이 이야기를 더 디테일하게 하면은 너무 영상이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더 이상 <laughs> 말씀은 드리지 않도록 할게요. 아, 그래 정말 진심으로 배탈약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병원에서 처방약을 받아서 가시던 약국에서 구매를 하시던 꼭 구매를 해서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공항으로 가시는 중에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꼭 공항 약국에서라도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유럽, 유럽에서도 몇 달간 살아보고, 어, 일본도 가고 호주도 가고 많은 나라를 다녀봤지만 어, 물갈이를 한 나라는 진짜 베트남이 처음이었어요. 저뿐만 아니라 같이 간 친구도 배탈이 계속 났으니 비단 저만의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옷을 조금 여유 있게 챙겨가는 거예요. 저행, 저는 여행을 하면서 좀 짐을 줄이기 위해서 항상 옷을 조금만 들고 현지에서 그때그때 구매를 하는 방향으로 챙겨가곤 했거든요. 그래서 속옷이랑 바지, 상의를 전부 제가 베트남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왜냐면은 양을 적게 가져왔으니까. 그리고 심지어 베트남 정말 더운 나라라서 자주 갈아입어 줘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저는 역으로 우리 대한민국에서 입는 옷의 퀄리티가 정말 좋은 거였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이게 뭐라고 설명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아, 그냥 옷 움직이기도 불편하고 뭐 옷의 재질도 뭔가 되게 까슬까슬한 건 아닌데 조금 퀄리티가 낮아가지고 오는 이질감이라고 해야 되나? 아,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물론 뭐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에서 구매를 하는 옷 같은 경우에는 괜찮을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보통 현지에서 아, 적당히 옷 사야지 라는 생각으로 가는 경우에는 그때그때 눈앞에 보이는 상점에 들어가서 옷을 그냥 한두 개 사오는 정도로만 구매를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 그런 눈앞에 보이는 상점에서 구매하는 옷들의 퀄리티가 정말 떨어진다는 걸 많이 느껴가지고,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몇 벌을 더 챙겨가는 거를 권장해 드리고 싶어요. 원래 가지고 갔던 한국의 옷들이 베트남 더위로 인해서 막 땀에 쩔어서 못 입는다는 생각이 들면은 그때그때마다 현지 인포메이션에 가면은 빨래를 해주는 서비스를 하거든요. 돈을 받고. 당장 더워서 옷이 다 젖었는데 입을 옷이 없으니까 계속 계속 그 세탁 서비스를 이용해가지고 두세 벌을 돌려 입었던 기억이 나요. 아, 이게 정말 베트남이 미친 듯이 덥고 습해가지고 옷을 계속 갈아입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라도 매일매일 빨래를 하면서 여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어, 제가 앞서 여행, 아이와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더 신경을 써줬으면 한다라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이게 다름 아닌 선크림인데요. 물론 당연히 선크림 챙겨 가시겠죠. 그런데 물놀이를 할 때라면은 워터프루프 선크림을 따로 챙기셔야 돼요. 데일리하게 바를 선크림과 다르게 물에서 놀 때는 따로 챙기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런데 아무래도 워터프루프라는 선크림 자체가 물에 식혀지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더 일반 선크림보다는 피부에 자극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아이들한테는 조금 더 저는 자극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워터프루프 선크림을 고르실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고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걸 뭐 빼먹고 안 챙겨가게 되면은 현지에서 이제 구매를 할 수 있는 가장 대중적인 워터프루프 선크림이 바나나보트라는 선크림인데, 아, 이 선크림은 제가 써본 선크림 중에 진짜 최악의 선크림이에요. 일단은 얼굴에 바르-, 바르면은 여드름 무조건 올라오고요. 한국에서 바르는 이런 선크림이랑 정말 다르게 엄청 질척여요. 막 끈적끈적하고. 일단은 얼굴에는 절대 바르면 안 되고 몸에만 발라야 하는데, 아, 이 몸에 바르는 것도 너무 끈적여가지고, 아, 저는 완전 비추해요. 근데 이거는 그렇다 보니까 아이 얼굴에는 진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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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면 안 되고, 개인적으로는 아이들의 그 연약한 피부에는 몸에도 바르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심지어 애기들 막 답답한 거 엄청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꼭 국내에서 워터프루프 선크림 좋은 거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워터프루프 선크림을 국내에서 조금 넉넉하게 구매를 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몸에 바르면은 정말 금방 동나거든요. 여유있게 챙겨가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아, 저는 정말 한국 화장품이 일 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호주에서 일 년 정도 살면서 바나나 보트림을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었는데 괴로웠던 기억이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자외선을 정말 싫어하는 선크림 신봉자이다 보니 선크림을 정말 몇십 개씩 써봤거든요. 기본적으로 한 달 이상 다 써보고 실제로 제가 얼굴에 써보고 발라보고 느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따로 워터프루프 선크림 비교에 대한 후기 글을 아래 고정 댓글에 넣어놓았으니 한번 어떤 선크림을 챙겨가야 좋을지 막막하신 분들이라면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이 조금 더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베트남 입국 시에는 여권의 유효기간이 육 개월 이상 남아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남성의 경우에는 대부분 여권을 처음 만드는 시기가 군대를 가기 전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남성의 경우에는 미필이라면은 여권의 유효기간을 길게 허용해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여권의 유효기간이 굉장히 짧아요. 한 오 년인가 그럴 거예요, 제 기억으로는. 그렇다 보니 막연하게 내 유효, 내 여권의 유효기간이 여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서 유효기간을 체크하지 않는다면은 비행기를 타러 갔다가 아예 못타는 경우도 생기고 베트남에 갔다가 돌아오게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은근히 빈번하게 일어나는 사례예요. 근데 이게 내 사례가 아니라고 해서 간과하게 되면은 정말 골치 아플 수가 있으니까 혹시 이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가 궁금하시다면은 유튜브에 베트남 여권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떤 유튜버들이 겪은 자세한 얘기가 나와 있거든요. 정말 보면은 내 얘기가 아니어서 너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분들의 그 현재 상황을 보시면은 굉장히 경각심을 가지게 되게 하니까 한번 베트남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영상을 한번 보셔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여행을 갈 때 챙겨야 될 준비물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조금 뻔한 준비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체감한 것들에 대한 것들을 말씀을 드려봤어요. 되게 사소하다면 사소한 것들이지만 실제로 누군가가 베트남으로 여행을 간다고 하면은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였다 보니까 오늘의 영상에서 한번 다뤄봤던 것 같아요. 저는 여행과 바다 그리고 선크림에 완전 집착하는 유튜버예요. 앞으로도 이런 관련된 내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보고 싶어요. 근데 이제, 이제 막 시작한 유튜버이다 보니까 구독자가 많지 않아서 지금 구독하시지 않으면 아마 저와 다시 만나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대형 유튜버보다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막 유튜브에서 밀어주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다시 언제 볼지 모르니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날라, 남겨주시면은 댓글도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